자, 가스산업기사 제이 강 진행하겠습니다. 자, 고압가스 제조 및 용도, 어, 제법입니다. 그래서 가스들에 대해서 종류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수소. 자, 수소가 되겠는데요. 자, 무색, 무미, 무취의 가연성 가스이다. 자, 가연성 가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고온에서 강제 금속 재료를 쉽게 투과한다. 뭐 이렇게 설명이 있습니다. 그죠? 요 내용을 쭉 한번 보시고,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것은 뭐냐? 자, 폭발 범위가 되겠습니다. 폭발 범위는 공기 중에서 사에서 칠십오 퍼센트. 자, 요거는 기억해 두셔야 된다. 이게 왜 그러냐면 나중에 폭발 범위 자체가 우리가 뭐 넓은 것, 좁은 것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가 있고요. 예, 그냥 수소의 폭발 범위로 맞는 것을 찾아라. 뭐 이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뭐 위험도. 위험도 자체가 이 폭발 범위를 가지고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위험도 계산해서 이 범위를 알아야지만 계산할 수가 있다는 거죠. 또는 이제 혼합가스, 혼합가스의 폭발 범위, 범위를 물어봅니다. 그래서 수소하고 뭐 아세틸렌하고 섞었다. 그랬을 때 폭발 범위가 어떻게 되느냐, 이런 형태로 물어보는 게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은 이 폭발 범위를 어, 가르쳐 주는 경우도 있지만, 예, 거의 대부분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폭발 범위는 기본적으로 외우고 가셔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연소성, 아, 연소성이나, 어, 독성, 독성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연소성이 있으니까 우리가 가연성 가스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구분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수소의 경우는 산소, 염소, 불소와 반응해서 격렬한 폭발을 일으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폭명기죠. 그래서 수소 폭명기는 뭐냐? 산소하고 결합하는 거. 그죠? 산소하고. 그 다음에 염소 폭명기는 염소하고, 불소 폭명기는 불소. 자, 요거하고 반응해서 격렬하게 폭발을 일으킨다. 이게 폭명기입니다. 그래서 수소의 경우는 이 폭명기, 요 세 개를 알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우리가 물론 이제 뒤에 가면은 내용이 또 나오겠습니다만, 이 연소식이죠. 연소식을 완성시킬 수 있, 있어야 된다, 이런 거죠. 그래서 어, 이 연소식을 통해서 뭐 분자량이라든지 어, 또는 뭐 체적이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구할 수 있고, 또 또는 이론 산소량, 이론 공기량 이런 것들을 우리가 또 구할 수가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소취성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고온 고압하에서 강제 중 탄소와 반응해서 수소취성 탈탄 반응을 일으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취성 방지 원소 지금 다섯 개 나오죠. 자, 요것도 문제가 나오는 부분이니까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소의 제법입니다. 어떻게 만드느냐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물의 전기 분해법 일 차적으로 있고요. 이런 것들은 대충 종류 정도만 조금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수성가스법, 예, 석유의 분해법, 천연가스 분해법, 수증기 개질법이 있고요. 부분산화법, 어, 일산화탄소 전해법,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거는 내용을 그대로 한번 읽어보시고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 어, 용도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기출문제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요거는 이제 우리가 교재 내용이 없어서 이제 기출문제를 통해서 이제 보시라고 넣어놓은 문제입니다. 자, 공기 중에서 압력을 증가시켰더니 폭발 범위가 좁아지다가 고압 이후부터 폭발 범위가 넓어지기 시작했다. 어떤 가스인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당연히 지금 수소에 대한 문제니까 이제 수소가 되겠죠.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스는 공기 중 압력을 증가시키면 폭발 범위는 증가를 합니다. 자, 근데 아닌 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뭐냐? 수소는 십 에이티엠 정도까지는 좁아지고 그 이상 압력에서는 넓어진다. 그죠? 그래서 좁아지다가 좁아지다가 십 에이티엠 정도까지는 좁아지다가 넓어지는 거고, 그 다음에 일산화탄소 보시면은 압력이 높을수록 폭발 범위는 좁아진다. 원래 넓어지는데, 그죠? 폭발 범위가 증가한다. 이렇게 넓어진다는 의미죠. 근데 일산화탄소는 좁아집니다. 그죠? 반대로. 수소는 좁아지다가 넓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 문제 자체를 이제 기출문제로 출제되었던 문제니까 한번 어, 봐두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지금처럼 이런 겁니다. 자, 수소의 공기 중 폭발 범위로 가장 가까운 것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폭발 범위 자체를 그대로 외우셔야 돼요. 근데 이제 여기서 나오는 예제 네 가지로 해서 폭발 범위를 적어놨습니다. 그죠? 예, 적어놨는데 기본적으로 아세틸렌이 가장 넓습니다. 그러니까 가연성 가스 중에서 폭발 범위가 가장 넓은 것 이러면은 이제 아세틸렌, 그 다음에 뭐 산화에틸렌, 어, 어, 여기 있네요. 그죠? 산화에틸렌. 그 다음에 수소. 예. 그러니까 일, 이, 삼 순서입니다. 그죠? 아세틸렌이 이 점 오에서 팔십일, 산화에틸렌이 삼에서 팔십, 수소가 사에서 칠십오 이렇게 돼 있죠. 당연히 뭐 일산화탄소도 넓죠. 그래서 뭐 다 못 외우시더라도 최소한 일 등, 이 등, 삼 등, 그죠? 이렇게 세 개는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뭘 기억하셔야 되느냐, 우리가 엘피지, 그죠? 엘엔지. 이거는 우리가 연료로서 많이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꼭 좀 기억해 두셔야 된다. 그래서 엘피지의 주 원료인 부탄과 프로판이죠. 프로판, 부탄. 그죠? 네.
그 다음에 엘엔지의 주성분 메탄, 그죠? 이런 것들의 폭발 범위는 좀 기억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암모니아. 암모니아 같은 경우는 가연성 가스이긴 하지만 가연성 가스의 어떤 적용, 어, 법적 적용에 다 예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특이한 가스거든요. 그래서 암모니아 정도. 그래서 어, 이 폭발 범위 자체는 기본적으로 요 정도. 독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성도 가장 맹독성 이런 것들, 뭐 제일 독, 뭐 맹독성인 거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정도는 조금 기억해 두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산소. 산소가 되겠습니다. 자, 상온에서 무색무미 무취다. 그래서 공기 중 이십일 퍼센트 최적 범위입니다. 최적으로 이십일 퍼센트 차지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자, 지연성, 조연성이죠. 연소성을 따졌을 때는 자기는 연소하지 않고 스스로는 연소하지 않으나 가연물질을 연소를 돕는 지연성 가스다. 대표적인 지연성 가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내용 이런 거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이건 별 내용이 없으니까 산소 같은 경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공기 액화 분리. 예, 공기에서 우리가 산소를 액화시켜서 분리할 수 있다. 산소는 마이너스 백팔십삼 도, 질소는 이 마이너스입니다. 여기 오타인데요. 예, 마이너스 백구십육 도, 보통 백구십육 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죠? 자, 요렇게 냉각, 냉각을 시켜서 우리가 공기를 분리해서 산소를 얻을 수 있다. 공기 중에서 산소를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요런 정도, 뭐 산소는 큰 내용이 없으니까요. 예, 간단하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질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공기 중 질소가 칠십구 퍼센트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공기 중에, 공기 중, 그죠? 산소가 이십일 퍼센트, 그죠? 나머지 칠십구 퍼센트가 질소가 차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질소 자체는 불연성, 불이 붙지 않는 불연성 가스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수소와 작용해서 암모니아를 생성한다. 뭐 이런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아세틸렌. 아세틸렌이 좀 중요한데요. 그죠? 아세틸렌 자체가 상당히 위험한 가스다. 이거죠. 그래서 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액체 아세틸렌보다 고체 아세틸렌이 안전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 물에는 거의 녹지 않고 유기용매, 용, 용매가 되어 있습니다. 아세톤, 디엠에프 이런 것들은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이거는 뭐냐면 이제 아세틸렌 자체가 용해가스입니다. 그죠? 용해가스 저장할 때. 그래서 용제, 용, 용매에다가 녹여서 녹여서 저장을 하는데 이 아세톤 디엠에프, 그죠? 어, 요게 두 개가 되겠습니다. 요걸 기억해, 요거는 체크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산화폭발, 산소하고 결합해서 연소가 이루어지는 거, 이제 산화폭발, 폭발 범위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점 오에서 팔십일 퍼센트 가장 넓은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흡열 화합물이므로 압축을 하면 폭발을 일으킬 수 있다. 그래서 산화폭발도 할 수 있고 분해 폭발, 압, 압력을 가했을 때, 그래서, 어, 압력을 가해서 저장을 못하고 이렇게 녹여서 용해가스 형태로 저장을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실 내용이 뭐냐면 아세틸라이드 생성하는 것이 되겠는데요. 자, 요거는 금속하고, 어, 금속하고 화합을 할 경우에 우리가 동, 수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동이나 수은, 그 다음에 은입니다. 그죠? 이런 것들하고 결합을 해서 폭발성 물질인 아세틸라이드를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어, 동 아세틸라이드, 수은 아세틸라이드, 은 아세틸라이드, 자, 이런 것들을 생성해서, 어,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 자, 그래서 폭발의 위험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다른 내용은 이제 뭐 이게 제, 제작할 때 카바이드에 물을 첨가하는데 이제 어떤 식으로 첨가하느냐, 예, 요건 이제 뭐 뒤에 가면 또 나올 거니까 그때 보고요. 자, 그 다음에 아세틸렌의 제조 공정에서 내용을 보시면 지금 보실 것은 아세틸렌 압축기의 윤활유, 자, 양질의 광유입니다. 요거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그래서 압축기마다 어, 윤활유로 사용되는 건 나중에 이제 기출문제나 이런 데 보면 총 정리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일단 아세틸렌은 양질의 광유다. 그 다음에 청정제는 에피렌, 카타리솔, 리카솔, 그죠? 청정제. 그 다음에 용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세톤, 디엠에프, 디메틸포름 아미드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 용제 요거 기억해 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다공질물, 그러니까 이제 용기에 용기에 아세틸렌을 저장할 때는 다공질물이라는 것은 이제 이렇게 다공, 예, 구멍이 이렇게 고르게 이렇게 있는, 예, 물질을 채웁니다. 그게 뭐냐면 여기 나오는 것처럼, 어, 미세한 간격으로 되어 있는 목탄, 규조토, 석면, 석회석, 탄산마그네슘, 산화철, 다공성 플라스틱, 이걸 채우고 그 다음에 아세톤에 어, 아세틸렌을 녹여서 자, 그것을 이제 여기 빈 공간에 이제 채우는 형태, 그런 형태로 저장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용제, 그 다음에 다공질물, 이거 좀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다공도, 다공도 계산이 나오는데 이 실제 계산보다는 뭐냐면 이제 다공도는 기본적으로 칠십오에서 칠십오에서 구십이 퍼센트 요게 유지가 돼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공도는 칠십오 퍼센트 이상 구십이 퍼센트 미만, 이게 정상적인 어, 다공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계산에 의해서, 요 계산에 의해서 이 범위 내에 있을 때 우리가 어, 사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문제 자체도 그냥 다공도, 아세틸렌의 다공도가 다공도로 맞는 것은 이렇게 보기 나오는 문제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공도는 칠십오에서 구십이 퍼센트. 자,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이 강 마치도록.